오늘 신세계가 왜 올랐냐 봤더니 결국은 정용진이가 G마켙, 옥션 막 이런 것들을 중국 알리에다가 넘겼다. 뭐 합자로 한다고 했지 뭐 정확하게 그런 내용이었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중국 애를 끌어들였다. 우리나라 이 유통업계에 3사가 있죠. 쿠팡, 네이버 있었고, 그리고 이런 G마켙 옥션은 원래 같은 애들이니까 그런 것들이 다 이끌었는데 거기에다가 누굴 끌어넣었다? 중국 알리. 중국 알리만 들어오겠어? 테무 뭐 저기 뭐야 뭐 희한한 것들, 쓰레기 만드는 것들 우르르 들어오죠. 그렇게 해서 넘겼다라고 본다 나는. 그래서 야, 씨, 고릴라가 결국은 한국 유통시장을 넘겨주는구나. 그래서 신세계가 올라간다. 그래서 면세점을 정리했구나. 그냥 유통장사로 중국 쓰레기, 이 중국 쓰레기가 대한민국에 쫙 깔리잖아. 우리 그 중소기업들, 웬만한 기업들은 중국이 만드는 그 쓰레기 저가 부품, 뭐 그 상품에 가격 경쟁력이 안 돼요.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? 망해가는 거지. 거기에 앞장서 있는 애가 신세계다. 정용진이가 그랬네. 생긴 대로 놀아요. 어쨌든 뭐 장사하는 사람이 돈 벌라고 하는 짓은 진짜 개같이 버는 거네, 그죠? 진짜 개같이 벌어가지고 쓰는 거야. 뭐 뭐라 하겠어? 그래서 신세계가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구나. 다만 여러분들은 G마켙 옥션에 회원가입되어 있으면 그게 공유될 수도 있어요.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공유될 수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 전부 다 탈퇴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중국하고 공유돼 가지고 또 결제 정보 같이 남아있으면은 진짜 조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